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자, 이것도 바베큐. 이건 뭐야? 여기다가 정수. 자, 세팅 완료. 오, 잘 붙는다. 자, 불도 붙고 노을은 지고, 아, 저기 설악산입니다.
야, 저게 구름이냐?
설악산이지 뭐. 자, 오늘 먹을 건 미국산 부채, 냉장 부채살.
저 옆에 있는 거.
싸죠? 할인 안 한데도 팔천 원대. 자, 허브 삼겹살 구이. 자, 되어 있는데, 자, 허브맛 팬솔트로 양념해서 먹어봅시다. 아. 자, 이쪽에다가 좀 더 뿌리자. 자, 간에서. 자, 맛있겠다. 저렇게 먹어야지 저런데. 우리는 멀었어. <laughs> 저런 경지에 가려면.
야채 안 먹잖아.
에? 아니, 그래도 저기 버섯 같은 거, 고기, 저 고기도 스테이크 같은 거 뭐 그런 건데.
굳이. 먹어? 아니, 조만간 저기가 껐으면
아이고, 아이고. 아싸. 자, 삼겹살도 한번 뒤집어 봅시다. 어휴, 붙어가지고.
아, 기름이 떨어져야 되는 거야.
자, <laughs> 붙었어, 완전히. 이런. 아, 잘 익는다. 음.
음. <clears throat> 이게 조금 더 익혀야 돼.
들리면 들리는 대로 부채살입니다.
그냥 먹어봐. 냄새는 독특해.
난 좋아. <laughs> 여기다가도 조금 아까 좀 들쳤나 보다. 아, 소고기 부채살. 음.
알아봐.
자, 아까 삼겹살 탄 거 어딨지? 이거는. <laughs> 자, 또 펜슬 찍어서 탔다.
음.
음.
맛있어?
음. 뼈가 있어. 음. 자, 음, 노을이 슬슬 져가는데 좋다.
아유, 아이고, 아까 두 개 더 왜 없어?
자, 좀 번거롭긴 하지만 이렇게 먹는 게 되게 재밌으니까, 자, 여행 나오시면 한번 꼭 한번 먹어보시고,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. 자, 아, 다 좋다. 술 올라온다.
아, 뜨거워. <coughs> 그렇게 먹어도 된다. 어우, 돈답게 고급이네. 좀 맛있게 드셔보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음.
좀 이따 먹, 먹어야죠.
자, 꺼내서 자, 굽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먼저 굽고 꼬치구이 양념처럼 잘 되어 있죠.
이거, 이거 먹어.
자, 옆에 거랑 비교되죠? 양념 한 거랑 한 거랑 같은 삼겹살인데,
아, 나도 원래 그, 그것만 먹는데 그 파란색 좋아하죠.
자, 통해서 먹어봅시다.
파란색 하이트.
자,
아, 이거, 이거, 이거 자고.
그좀 탄 거 같은데?
탔다, 씨.
<laughs>
이거도 좀 탔어.
이건 뭐 금방 올렸는데.
양념이 있어서 그래.
음.
맛있다.
자, 잘 익어라.
보이지도 않네.
<laughs>
응, 아무도
자, 소고기가 익은 거. 아, 이게 이거구나. 으악!
너랑 나랑 왜 그러냐.
아, 이런 안타까운 일이 술로 펐습니다.
야. 아유, 계속 잔소리 안 들어도 되겠다. <laughs>
자, 양념.
먼저 가는 사람이 지금부터 얘기하는 거 다 갖고 내려온 거야.
음. 이거 드셔봐.
양념이야?
이슬 맞아.
음.
야, 너무 흐느적거리는데?
어, 좀 쩔었잖아.
아, 이게 수, 아, 이게 양념 소고기구나.
먹어, 뭐. 음. 소금 양념 안 해서 먹는데 좀 괜찮네.
응.
아침이면 거짓말 말르더라고.
어떤 거?
저거 탈 수 했잖아.
그냥 뭐 이게 이런 거보다는 좀 엘에이 갈비 같은 거 재 먹으면 딱 좋겠다.
몇 시간 동안 되게 가, 얇,
그거, 그거 맛있더라. 나 한 번 먹어봤거든.
뭐 엘에이 갈비?
응, 엘에이와 이런 해가지고 했는데,
올라갈 때 챙겨가야지.
음.
까먹으면 내일 빨리 다시 또 그러면 돼.
어우, 생각이 나네. 또 엘에이갈비 얘기하니까.
최근에 한 번 해봤는데.
자, 삼겹살을 구워서
요즘 짜증나. 응, 더블로 맛있는 오늘 진짜 좋은 거.
뼈가 있지, 뼈가 있지.
탄 거 같아. <laughs> 근데 지금 거꾸로도 보이지도 않아.
탔어.
아니, 어디 이렇게 거야? 오늘 벌 때.
탄 부분은 또 탔고.
음.
음, 너무 탔다.
아, 이건 너무 탔다.
이거 좀, 아니,
아, 이거 빼, 빼, 빼. 으아! 술, 이게 저건 너무 탄 건 이제 술채만 먹어.
응, 매운 거 있어, 안 매운 거 있어.
<laughs> 잔뜩 먹지 말고. 자,
이거 빼놔. 너무 탔어.
그냥 끝나 먹고.
양념은 삼겹살을 양념으로 먹으니까 그냥 돼지갈비 같다.
뼈 뜯어갖고서는.
<laughs> 장어같이 보인다, 근데.
음. 야, 좀 달달한 소스니까 참고하셔서 드셔보시고. 주머니 바베큐 여기까지입니다. 엘에이 갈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.
이거 하나 더 넣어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